윤심 낙하산은 알박기고 이심 인사는 괜찮다는 겁니까? 백승아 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은 공공기관 경영평가 결과를 들고 이렇게 말했다. 최하위 등급을 받은 기관장 일곱 명 중 다섯 명이 윤심 낙하산이었다. 전문성 없는 코드 인사가 공공기관을 망쳤다. 백 대변인은 윤석열 정부의 인사 시스템을 충성 우선 알박기, 국정 발목잡기로 규정하며 즉각 사퇴하라. 국민이 지켜보고 있다고 으름장을 놨다. 그런데 우리는 질문을 해야 한다. 그 공공기관 평가 누가 했나? 문재인 정부 때는 없던 시스템이다. 윤석열 정부가 도입한 경영평가 체계에서 스스로 낙제점을 준 것이다. 즉, 무능하면 평가받고 물러나는 시스템이 작동하고 있는 것 아닌가? 오히려 이재명 정부는 평가도 없다. 지금은 그냥 심고 있는 중이다. 성과도 검증도 없이. 김민석 총리 후보자, 부인 자금 출처 불명, 정은경, 남편의 코로나 주식 논란, 조국, 자녀 입시 사모펀드 등 전과 논란까지 성과는커녕 리스크부터 안고 들어가는 인사들이다. 그런데 백승아 의원은 조용하다. 윤 정부 인사는 점수가 있어도 사퇴하라며 외치고 이재명 정부 인사는 점수도 없는데 왜 아무 말이 없는가? 윤심 낙하산이라면 지금은 이심 알심기다. 무능의 기준이 진영에 따라 달라지는 정치. 그게 진짜 국민이 지켜보고 있는 지점이다. 윤은 최소한 평가라도 했다. 이재명은 그냥 심었다. 알박기를 욕하려면 알심기도 욕할 수 있어야 한다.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와 뜻이 같고 오늘 내용에 공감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구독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